안녕하세요. 꿈짱TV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박수를 쳤냐고요? 꿈짱TV의 오픈을 축하하는 의미의 스스로 자축박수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혼자서 쓸쓸히 박수를 치겠지만 조금 더 시간이 흘러서 많은 분들에게 박수를 받는 꿈짱TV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고 단단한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저는 부모교육 전문가로 부모교육 강의를 하고 있는 강사이기도 하고요. 꿈찾기 교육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꿈찾기 교육연구소의 가장 큰 모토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꿈찾기 교육연구소는요, 엄마들의 꿈을 다시 찾아주고 아이들의 꿈이 만들어져가는 행복 공간입니다. 너무 예쁘죠? 예, 저는 꼭 이거를 지금도 실천하고 있고 앞으로도 실천할 거고 많은 사람들이 꿈을 다시 찾고 만들어 갈 수 있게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또한 저는 지금 한국독서교육회 소속의 교육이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꿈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거기에 도구를 저는 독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제 소개가 됐나요? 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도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꿈짱TV를 제가 시작하게 된 이유, 목적, 이러한 것들을 좀 말씀드리자면은요. 강의 활동을 하다 보면은 많은 엄마들을 만나게 되고 많은 분들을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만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주로 강의하는 시간이 평일 오전이다 보니까요. 그러면 이런 부모교육을 정말 듣고자 하시는 분들, 정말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산업전선에 있기 때문에 들을 수 없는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늘 있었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든 간에 그분들과 좀 소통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어요. 근데 주변에서들 유튜브를 활용을 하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막상 해야 되겠다, 해야지라는 생각은 했지만 시작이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어떤 <laughs> 영상 PD님을 오랜만에 뵀는데 그분이 아직도 시작하지 않았냐고 하면서 저를 호되게 혼내주셨어요. 당장 시작하라고. 그래서 제가 그 힘을 빌어서 다시 용기를 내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시작은 이렇게 혼자서 막 박수치고 이렇게 하지만 정말 열심히 정성을 다해 영상을 찍을 거고요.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너무나 행복한 채널이 되는 시간들을 만들려고 제가 열심히 노력할 것 같습니다.
부모교육. 저는 이 부모교육을 한 지 이제 한 10여 년 정도 됐는데요. 엄마가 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부모교육을 통해서 두 가지의 목표가 있어요. 궁금하시죠? 첫 번째, 저는 부모교육을 의무화시켰으면 좋겠어요. 언제? 우리 언제 하냐? 우리 아이들이 태어날 때 우리는 의무적으로 출생신고를 해야 되죠. 보통 요즘에는 뭐 혼인에 대한 개념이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굳이 혼인신고를 안 하고 같이 사시는 부부들도 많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뭐 이렇게 이런 절차를 생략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혼인신고를 안 해도 아이가 태어나면 출생신고를 할 때 꼭 혼인신고를 해야 됩니다. 저는 이 출생신고를 할 때 의무적으로 부모교육을 좀 듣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부모교육을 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정말 이거 좀 미리 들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진짜 내가 그때만 알았어도, 이런 후회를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준비된 부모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성인이 되면은 의무적으로 부모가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되잖아요. 그러면 의무적으로 부모 교육을 좀 듣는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실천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아이들이 이제 유아 시기를 지나 초등 시기를 가게 되면은 뭐가 나오죠? 학교 가야 되니까. 네, 취학 통지서가 나옵니다. 그때 제가 보수 교육을 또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의무 교육 안에. 그러니까 부모 교육 기본 교육과 심화 과정으로 취학 통지서 나올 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교육계에 있는 한 이 두 가지는 꼭 실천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에요. 근데 뭐 이렇게 소개만 하고 끝낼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첫 시간에 가벼운 주제, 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주제를 한번 건드려 볼까 합니다. 바로 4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융합형 인재, 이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해요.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아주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4차 산업혁명, 뭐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아마 많은 곳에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4차 산업혁명이라는 키워드 한마디로 아까 많이 듣기는 했어요. 근데 뭐라고 정의하실 수 있으십니까? 오늘 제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 4차 산업혁명과 융합형 인재 이 두 가지에 대한 정확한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요, 한마디로 연결입니다. 연결. 어떤 연결이죠? 인간과 사물을 연결시키고 사물과 사물이 연결이 되고 사람과 사람이 연결이 됩니다. 이게 바로 4차 산업혁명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지식과 정보를 머릿속에 넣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바로 3차 산업혁명과 4차 산업혁명의 가장 큰 변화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두뇌의 지식이 아닌 내 옆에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든지 내가 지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그 몫이 아닌 이러한 지식을 가지고 새로운 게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끊임없이 해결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제는 교육 방법이 달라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꿈짱 TV를 통해서 교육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그러니까 우리 학습에 대한 부분과 우리 아이들의 학습, 인성 이런 부분들을 함께 녹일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독서 부분도 함께 건드려 볼까 합니다. 엄마들이 이 두 가지, 정말 독서도 중요해, 공부도 중요해, 인성도 중요해, 어떻게 하지? 항상 벽에 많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디선가는 빨리 해결해 주기만을 바라실 텐데 그거는 누구의 하나의 몫으로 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제가 정말 엄마들이 필요로 하는 그러한 주제들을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계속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계속 눌러주시고 많이 꿈짱TV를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는요, 제가 다음 시간, 다음 시간에도 계속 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 시대에 필요한 인재는 바로 융합형 인재라고 합니다. 융합형 인재, 어려워요. 이제 어느 순간 막 스팀이라는 얘기도 나왔고요. 우리 교육과정이 지금 현재 2015 개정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필요한 거는 창의 융합형 인재라고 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면 융합이라는 말은 무엇일까? 저는 이 부분을 제가 속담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구슬이 세 마리라도 서마리라도 꿰어야 보배다. 이게 저는 융합형 인재라고 봅니다. 이제 주변에는 놀라운 기술과 놀라운 전문성들, 이러한 가치들이 아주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꿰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이 뭐라죠? 연결이라 그랬어요. 융합형 인재는 뭐예요? 그거를 꿰어야 되는 사람들이 이 시대가 원하는 인재라는 거죠. 이제 좀 해결이 되셨나요? 융합형 인재는 말 그대로 이러한 산재되어 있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새롭게 생겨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해내는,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비판적 사고력을 가지고 문제 해결력이 이루어지는 그런 아이들로 우리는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 아이들을 교육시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엄마들에게 부모교육 때 꼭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엄마들의 공부법을 버려라입니다. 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 아이가 성공합니다. 저는 이 꿈짱TV를 통해서 이러한 소소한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엄마들과 소통하고 엄마들에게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대되지 않나요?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너무 길게 하지 않을 거고요. 오늘 이 시간에 꿈짱TV를 소개를 했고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4차 산업혁명과 융합형 인재에 대해서 살짝 건드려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깊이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볼 거고요. 융합형 인재로 우리 아이들을 길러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혼자 떠들지만 되게 긴장하고 즐겁게 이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같이 공감해주고 소통해주시고 같이 힘을 북돋아 준다라면 제가 정말 더 많은 거를 녹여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이 꿈짱TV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엄마들의 꿈도 다시 찾고 아이들의 꿈이 만들어져 가는 이러한 매개체가 될 수 있도록 저 이수경은 최선을 다할 거고요. 우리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도 저에게 많은 용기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첫 시간이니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